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제가 최근에는 엠블렘 값이 올라서 다프네 도박도 좀 하고 성유물, 메탈리온 박스 개봉, 다양한 도박들을 했는데 증폭이랑 강화 도박은 웬만하면 안 해요. 증폭 도박 해봤자 골고라이언이죠. 왜? 돈이 되니까. 물론 실패하면 날아가는 건 똑같지만 강화 증폭을 안 하는 이유는 제 스펙은 찔끔 오르지만 다음 도박을 이어나갈 수가 없어요. 다프네 도박은 망하면 그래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남으니까 그 골드 플러스해서 광부해가지고 벌면 다시 일억이나 이억 도박이 가능한데 강화 증폭은 템에 남기 때문에 골드가 싹 다 키리에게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도박을 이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계속 그래도 다프네 도박을 할 수는 없으니까 준비된 골드 이억 골드, 지금 눈사람 꾸미기 이벤트로 십삼 강화권을 주죠. 근데 저는 이미 이건 썼고요. 지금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 중에 십삼 강이 아니고 재련 캐릭도 아닌 상위 다섯 개의 캐릭을 가지고 지금부터 에픽 무기 세 개를 들고 이억으로 십일 강을 먼저 만들 겁니다. 세 개씩 만들어 놓은 다음에 십이 강을 노리고 그 중에 성공한 건 십삼 강 바로 지를 겁니다. 강화해서 십삼 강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분간지는 못 참지. 그럼 일단 강화 계속 보는 건 재미없으니 십일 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확률 올라가는 건 다 먹을 거야. 자, 이렇게 골드는 사천사백 남았고요. 일억 오천육백을 썼... 아니지, 시청자분에게 천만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일억 칠천육백을 써서 십일 강 열다섯 개, 다섯 캐릭 세 개씩 만들었어요. 유출 골드는 씨 강화에 포함이 안 되더라. 이제 십이 강을 노리러 갑니다. 가다! 세 개씩이니까 삼 세판에 하나는 십이 강이 뜨겠죠? 아, 하나는 뜨겠지. 확률이 무려 십칠 퍼센트! 이거지. 한 번 더 가나요? 아, 하나는 됐습니다. 기다려. 가자. 할 수 있잖아. 십이 할 수 있잖아. 그 다음은 십삼 할 수 있잖아. 아, 괜찮아. 팔라딘도 이랬어. 두 개째 십이 강. 팔라딘과 똑같은 레퍼토리로. 야, 니는 십일 강 세 개 만드는 것도 몇 천만 골드를 강화 비밀 꺼졌네. 잠깐만, 일 퍼센트라도 올려야지. 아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둘이 없네? 아니야. 낙장불입 눌렀으면 십이 강. 그렇지! 얘도 하나는 성공했습니다. 후, 쫄깃쫄깃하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랄랄랄랄랄 랄랄랄 랄랄랄. 할 수 있잖아, 레인저야. 너 운 좋았잖아. 왜 이래? 너 운 좋았잖아요. 너는 운 좋았으니까 두 개 가자, 십이 강. 어떤데 십칠 퍼센트로?
쎄하다. 오케이, 여태까지는 핸드 캐논이었고 리볼버 <coughs> 무려 추가 십구 퍼센트는 실패 몇 번 했었나봐. 그렇지. 오, 왜 하나씩 성공하지? 다 좋은데? 검마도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어요. 네, 많이 먹었어요. 하지만 많이 먹은 애들이 아 하지만 많이 먹은 애들 이 마우스로 누르고 떴죠 떴죠 띵띵띵. 아, 꼭 마지막까지 쫄깃쫄깃한 맛을 주더라. 일, 사, 오, 칠, 구, 십일, 십이. 저리가! 저리가! 이 녀석아 저리가. 에이씨. 트래블러야, 우리는 할 수 있잖아. 십육 퍼센트? 어, 잠깐만, 넌 친구 없니? 괜찮아. 십육 퍼센트나 십칠 퍼센트나 성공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말이죠. 야, 앞서 액땜 했잖아. 왜 이래? 앞에 검마가 액땜 해줬잖아. 하나는 해야지, 그지? 아, 하나는 해야지, 이 녀석아. 그러면 십이 강 세 자루 남았습니까? 와, 씨, 큰일이네. <laughs> 남은 거는 삼천만. 이제 이 세 자루로 무조건 성공 안 하면 끝납니다. 이억 안에 십삼 강 하나 만들기 진짜 힘들구만. 이제는 공개 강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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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십삼 아닌가? 낙장불입인가? 아니! 왜 열둘이라고 외쳤냐? 아오, 바보 녀석아. 아, 망했네. 여러분, 누가 공개 강화 여기 하나만 눌러줘봐요. 다른 자리에서 해보게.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제발! 아! 마지막입니다. 아, 이번엔 다 나가! 혼자 있고 싶으니까 다 나가. <laughs> 혼자 한다. 근데 그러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레인저가 십삼 강 하려고 예전에 영상 하나 있는데 몇 억 썼더라? 근데도 아직도 십이 강을 착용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얘는 그래도 성공해야 되지 않을까 진짜로? 아, 제발 십삼 강을 아사하여 주시옵소서. 찰! 아! 뭐야? 동지요. 뭐야? 접습니까? 성공 하나는 하시겠지. 성공 하나는 하시겠지. 십삼 점. 저 대신 한번 십삼 숫자를 보여주세요. 제발 숫자 하나만 보여줘. 십삼 하나 보여줘요. 와, 십삼 숫자 하나만 보고 싶네. 야, 십삼 보기가 진짜 어렵다. 확률의 증폭은 이십 퍼센트인데. 와, 이렇게 안 된다고? 이벤트로 줄만하네. <laughs> 지읒된데. 아니, 이 정도 반응이면은 접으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맙소사. 여러분, 이 정도면은 누구 하나 지르면 이제 성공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 실패했으면 됐잖아. 와, 십사 퍼센트. 과연 레전드 레전드 다 터지고 있구만. <laughs> 왔나요? 십삼 롤롤롤. 와, 어떻게 한 명이 실패 성공을 안 하냐. 여기 난리 났다. 이제 강화 대란이다. 이거 난리 났다. 누구 한 명은 뽑아 먹어야지. 예? 와, 미쳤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기다려. 남은 이천이백만으로 기다려봐. 십이부터 성공해보자 일단. 어? 바로? 아! 살짝 기뻤는데. 아. 어? 아. 다시 라스트 라스트. 기회 한 번만 주세요. 십이 강 성공해서 기회 한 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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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씨, 이거 그냥 질러? <laughs> 아니 그래, 사람들 십이 강 십삼 강 다 터뜨리는데 라스트 댄스 이십 퍼센트의 확률 십사 증. 큰일났다, 큰일났어 진짜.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아니 나 골드 어떻게 진짜. 아, 제발 마지막으로 가자. 제발 진짜 나 성공하는 거 보고 싶다 진짜. 제발 성공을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성공해줘. 이십 퍼센트니까. 와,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서워. 저 이제 골드 없거든요. 이게 마지막입니다. 제발
마법은 정말 재밌어. 타격과 마법은 까?
제발. 어? 예? 예? 야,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어? 성공해도 강할 돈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성공을. 어? 저기요. 예? 예? 이 캐릭은 이제 <laughs> 망했어. 와, 십오 증을? 예? 와, 아라드의 버퍼 한 명이 죽었습니다 선생님들. 와, 이거를 진짜 지르네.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억 말고 골드가 조금 더 있거든요. 천오백사십 가져와. 갑니다. 삼, 이, 일 간다. 십이, 십이 강 간다. 십이 강 럴러럴. 야, 좀 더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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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해 임마, 안해, 안해. 허버려. 아니 이억으로 십이 강은 세 개 나갔는데 어떻게 이게 <laughs> 뭐야 이건 또. 예? 아니 이게 어떻게 다 실패해요? 여기 난리 났네. 아니 내 스택 좀 빨아먹어봐가. 내 스택을 빨아먹어가. 누구 한 명 성공하는 것 좀 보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누구 한 명 성공하는 것 좀 봅시다. 나는 이제 돈이 없다고. 아니 근데 어떻게 아무도 성공을 못하죠? 예?
오! What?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성공하는 걸 보니까 왜 내가 기분이 좋냐. 그래, 이거지. 이게 바로 같이 함께 만들어가는 컨텐츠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근데 옆에 성공했는데 하실 겁니까? 그래, 이건 아니지. 하지 마세요. 금일 광부 바칩니다. 예? 아니 이거 이걸 왜? 아, 유튜브 잘 보겠어요. 감사합니다. 받고 그러면 당신을 위해 바칩니다. 나의 십삼 강을. 아, 분미 마우스 커서 이거요? 지금 이거 스노우 메이지라고 치시면 마우스 커버 바뀌어요. 이렇게 십이 강 누가 성공했고, 오, 십사 강 성공하셨네. 어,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성불 하나 했네. 이런 게 많긴 하지만 그래도 성불했다. 나도 가자. 나도 가자. 찐 광부골드라면 나에게 십삼 강을 주실 거야. 간다. 십이! 어! 드디어 십삼 강 레인저 가자. 갑니다. 지금이니! 아우 진짜. 아우 정말 진짜 제가 액땜했습니다. 아, 뭐야, 중천 때 쓸라고 코모 쳐준 노인이라고요? 아니 아니 노노노노. 어, 이거까지 아까는 그래도 뭔가 컨텐츠 느낌 났는데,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잠깐만, 안됩니다 안됩니다. 아니 아니 그만해. 아, 마음은 충분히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야씨, 좋겠다. 나만 우울한가 지금. 뭐야, 십삼 성공하고 바로 십사 지른 거예요?
안녕하세요.
다들 그만해 그만해 그만. 아, 오백구십팔만 장난하나. 어? 잠깐만 여러분, 시청자분이 던파 접는다고 웨폰 레압이랑 뭐 스위칭이랑 오만 거 다 주셨거든요? 오늘은 사실 웨폰이 강하는 날 아닐까? 네, 알겠습니다. 알게요. 와, 씨, 내 돈. <laughs> 진짜 평소에 하던 도박이 진짜 해자였죠? 아무것도 남는 거 없이 이백삼십팔만 남았어요. 장난해? 여러분, 모든 걸 주셨으니 모든 걸 투자할 때가 됐어요. 일로와. 원래 제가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 나 테마사 안 하는데. <laughs> 에이, 다들 그만해. <laughs> 아니야, 내가 이제 안 들어가야 억울하가 덜 끌리지. 다들 해산 해산 뭐하는 거야 여기. <laughs> 왜 이래 다들 이거. <laughs> 미치겠네. <laughs> 십오?
와, 십삼? 근데 다들 내가 들어올 때 채팅 딱 치니까 강화하시는 거 보면, 아니 유튜브에 올려달라고 호소하지 마세요. 본인의 모든 걸 걸고. 예? 왜 이래? <laughs> 다들 연말이라 망년회를 <laughs> 여기서 하시나요? 축하드립니다. 그래, 한 명은 행복해야지. 어? 이건 또 뭐죠? 예? 아, 이거 고통만 늘어나는 거 아니죠? 일단 감사합니다. 확률 레전드인데? 소리 다 듣고 촥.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기에는 투장만한 곳이 없죠.
진짜 딱 지금 칠백만 골드 있는데 혹시? 혹시 이십칠 퍼센트? 바로. 아! 아, 이번만, 이번만 성공해주지. 아. 아니 십삼을 어떻게 한 번도 내 손으로 갈 수가 없지? 와, 십일도 이제 안 되네. 다들 흩어져. 박종민 디렉터리 망해칠체 삭제해주세요. <laughs> 진짜 미치겠다. 다들 그만해. 여기 미친 것 같아. 여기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그만해. 제가 죄송합니다. 이런 자리 만들어서. 다들 그만해주세요. <laughs> 라이크. 이게 뭐예요? 찐막? 아, 십삼까지 마우스 멈추지 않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둘이라고 해요.
난 누르고 있다 마우스를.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한 번만. 원트만 제발 제발. 아, 어서 흩어져. 뭐하는 짓이야. 형 늦었어. 이미 다 죽었어. 시체들이야. 아니 <laughs> 십삼 강 성공했냐고요? 하하하하. 십삼 강 성공했냐고 묻는다. 하하하하하. 한 시간 반 동안 강화만 했네. <laughs> 미치겠다. 뭐하는 짓이야 이게. 와폰 강화나 할까? <laughs> 씨. 아닙니다. 오늘 강화 그만하자. 오늘 진짜 아닌 것 같다. 안 하는 캐릭터 강화나 해볼까? 로그?
안녕하세요.
설마 성공하겠어? 진짜 실패하면 어떡해. 그래도 나름 기대하고 있었는데. 남은 골드 일일삼삼공일. <laughs>
안녕하세요.
안해 임마 안해.